자, 좋습니다. 서술형 대비 문제 첫 번째 문제죠. 예제 1번부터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문제를 읽어보니까는요. 자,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, B, C, D에서 각 A의 2등분선이 AD하고 만난 점을 E점이라고 찍어놨고요. 그 다음에 꼭지점 C에서 BE에 내린 수선의 발을 F점이라고 찍어놨습니다. 직각 표시 보이죠? 그리고 각 D 부분이 52도일 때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본 거는 각 DCF 요 부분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는 문제가 되겠습니다. 됐니? 좋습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서술형으로서 답을 좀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. 3단계에 걸쳐서 우리는 답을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은요, 우리가 1단계를 통해서 각 BCF, 요거, 여기 얘기하는 거죠. 각 BCF의 크기를 좀 먼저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떻게 구하느냐? 일단은 각 ABC 요 부분의 크기를 좀 먼저 구하는 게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럼 각 ABC 크기는 어디랑 똑같니? 그렇지. 전체 도형의 평행사변형으로 줬으니까 마주보는 각들끼리 사이즈가 똑같은 거 아니야? 그럼 요 각 ABC하고 마주보는 각을 봤더니 그렇지. 각 D가 52도라고 나와 있습니다. 그러면은 각 ABC의 크기는 각 D하고 똑같게 되고 몇 도로서 똑같다? 52도로 똑같다라고 일단 첫 번째 줄을 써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오케이? 그러면 지금 요 52라는 각을 정확히 2등분 한 거 아니겠어요? 그럼 요 안쪽에는 땡 하나가 몇 도가 되느냐? 그렇지. 각 CBF 요 땡 하나가 몇 도가 되느냐? 52 나누기 2를 하면 되겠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되니? 그러면은 요 각 CBF 부분, 요 땡 하나의 크기는 각 CBF는 각 ABC의 크기의 2분의 1에 해당하고 그것을 계산하면은 2분의 1 곱하기 52니까 요 땡 하나는 몇 도가 된다? 26도가 된다. 그죠? 선생님이 지금 편의상 땡이라고 얘기했지만 그렇다고 여러분들 서술형 답안지에다 진짜 땡이라고 쓰면 안 되겠고요. 그래도 여러분들은 각 CBF, 각 ABC 이런 식으로 정확한 표기를 해줬으면 좋겠습니다. 어쨌든 각 CBF 부분의 크기는 몇 도가 나온다? 26도가 나온다는 것을 알 수가 있겠습니다. 되니? 그러면 자동으로 각 BCF 요 부분의 크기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삼각형 BCF가 직각삼각형이니까 BCF 전체 180도에서 90도 빼주고 26도 빼주면은 그렇지, 각 BCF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? 마지막 줄에 써져 있네요. 삼각형 BCF에서 BCF의 크기는 전체 180에서 90 더하기 26을 더해준 것을 빼주면 된다라고 쓰여 있습니다. 그랬더니 각 BCF의 크기는 몇 도가 나온다? 64도가 나온다는 것을 먼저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되니? 좋습니다.
자, 그러면은요, 이번에 각 BCF의 크기를 구해봤으니까 이번에는 2단계로 넘어갑시다. 각 BCD의 크기를 구하래요. BCD면은 여기 전체 얘기하는 거잖아요. 여기 전체가 몇 도냐를 구하는 게 좋겠습니다. 왜 BCD를 구하느냐? 아, BCD 전체를 구한 다음에 거기에서 64를 빼주면은 우리가 마지막으로 원하는 DCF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구나. 그래서 일단은 2단계에서 우리는 각 BCD의 크기를 구할 수 있다라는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. 되니? 그러면 어떻게 구하느냐? BCD의 크기는 여기 각 D가 52도죠. 우리가 평행사변형에서 이웃한 두 각의 크기의 합은 무조건 몇 도라고 배웠다? 180도다라고 배웠던 적이 있습니다. 그 말인 즉슨 각 BCD하고 각 D하고 더하면은 180이 나온다는 것을 먼저 언급해 주는 게 좋겠네요. 각 BCD 더하기 각 D는 180이다. 그러면 거꾸로 180에서 52를 빼주면은 각 BCD의 크기가 나온다. 그래서 각 BCD는 180 빼기 52를 하니까 요 BCD의 크기는 몇 도가 나온다? 128도가 나온다는 것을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되니? 좋습니다. 그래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는 2단계를 통해서 각 BCD의 크기는 128도라는 걸 구했고요. 마지막 3단계를 보면은 그렇지. 문제에서 마지막으로 물어보는 각 BCF 요 부분의 각의 크기를 구할 수 있겠죠. 요거. 그럼 어떻게 구하냐? 그렇지. 구하면은요. 각 DCF는 BCD에서 BCF를 빼주면 되겠죠. 그치? 그걸 식으로 쓴 다음에 뭘 계산하라는 거야? 그건 결국 128 빼기 64를 마지막으로 계산해라. 그래서 우리는 요 각 DCF의 크기는 몇 도가 된다? 64도가 된다라고 최종적인 정답을 구해볼 수가 있었습니다. 되니? 좋습니다. 그래요. 자, 이렇게 해서 우리는 예제 1번 문제를 통해서 또 이런 문제는 어떤 식으로 또 서술형으로 적을 수 있을지 같이 한번 좀 살펴보았고요. 예제 1번과 비슷한 유형의 유제 1번 문제 바로 넘어갈게요.